자, 안녕하세요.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. 자, 이제 경쟁전 시즌 구가 끝나기 전까지 한 이틀 남았죠. 이제 경쟁전 십 시즌이 이제 시작하게 되면은, 아, 좀 발음 주의. <laughs> 시즌, 시즌 텐이 이제 시작하게 되면은 브리기테가 이제 사용이 가능하게 될 텐데, 그에 앞서서 일단은 연습을 해봐야겠죠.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습할 수 있는 스크림방 같은 게 많은데, 북미는 웬만하면 없어서.
제가 도와드릴게요.
어, 뭐야, 지금 뭐 지나간 거 아니야? 오, 나이스.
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
아, 저거 밀어버리면 되는데. 어, 위도 잘해요. 어, <laughs> 그, 그 와중에 둠피스트 자살. 그니까 지금 메르시 같은 애들이랑 있으면은 되게 편해요. 왜냐, 메인 힐이 하나 딱 있으면은,
여기 있어요?
아, 개피네. 이건 잡으면 되겠죠?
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.
잡아주고.
방어구를 드릴게요.
메인 힐이 하나 딱 있으면은 이제 힐량 면에서 메르시가 이제 커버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, 저는 근처에서 누구를 때린다든지 아니면 이 버튼으로 상대방, 아니 우리 팀을 이제 치료하는 거 말고는 없는데,
공격받고 있어요. 바로 이런 게 필요했어요.
이런 라인하르트, 그러니까 상대방 탱커나 딜러들을 억제시키는 데에 좀 더 어, 특화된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제가 방패로 막아줄게요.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.
완전 그냥 입구에서 틀어막혀갖고 못 나오네요, 애들이.
방어구 받으세요. 치료 좀 해주세요. 적을 쫓아주세요.
어디 갔죠?
발할라를 향하여.
와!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그러니까 약간 자리아랑 비슷해요. 그러니까 주변에 애들이 같이 있어야 좀 화력을 받는 브리기테?
포기하지 않아.
브리기테 때문에 뭐 삼 힐 전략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방패로 버티고 있어요. 방패 전개.
일단은 우리 지금 메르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요.
살 것 같다.
일단 이렇게 해킹을 당해도 이미 지금 궁은 켜져 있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죠.
방어구를 드릴게요.
계속 때리면은 저는 체력을 회복을 할 수가 있고요. 어차피 제 궁까지 지금 켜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.
좀 나아졌죠?
이런 식으로 딜 넣어주고
전투는 계속됩니다. 제가 봐드릴게요.
힐도 계속 넣어주고요. 저, 저, 저 또, 또, 또 죽겠다.
제가 지켜드릴게요. 전통 방어야말로 최선의
이런 식으로 계속 따줍니다. 저는. 저는 때리면, 때려야 이제 체-, 체력이 이제 회복이 되는 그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기 때문에
치료해드릴게요. 제가 앞장설게요.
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못 오게 할 수도 있고, 이미 궁을 켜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전 죽지 않죠.
방어구 발할라를 향하여 나쁜 짓 했어.
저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상태는
저 녀석.
이런 식으로 방어막을 넣어줘서 도와줄 수도 있고요.
절 믿으세요.
여러모로 체력 회복으로 이제 우리 팀을 지원한다기보다는 상대방한테 상태 이상을 걸던가 아니면은 죽여서 지원을 하는 느낌이 큽니다.
좀 나아졌죠? 제가 지켜드릴게요. 제가 방패로 막아드릴게요.
아유, 기절을 못 시켰네요. 까비.
메카 파동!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. 한 놈이 살아났어요. 방패를 들었어요.
제가 때리는 게 체력이 더 많이 찰 겁니다. 에너지 다는 거보다. 아, 근데 메르시가 지금 계속 빨대 꽂고 있어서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.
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이런 식으로 뒤로 빼면 되고요. 어, 아하.
좀 더 강화해드릴 일어나세요.
우리 메르시는 또 어디 간 거야 이거.
인센스가 막 방어구를 드릴게요.
이렇게 당해버렸네요.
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.
어, 나이스. 한 번 더 할 수, 아, 해킹 당해버렸다. 아하. 이러면은 조금 뒤로 물러나서, 어, 그래도 지금 우리 위도가 계속해서 잘 따주고 있기 때문에 궁도 있겠다. 요번에 궁 쓰면서 달려가면 될 것 같네요. 뭐 이렇게 승리야? 아이씨, 재미없게 승리하네. 아무튼 상대방이 이제 과감하게 들어오는 애들이 있으면은 브리기테가 굉장히 잘 막아줄 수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돌진조합의 완벽한 카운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둠피스트가 <laughs> 잘하는 편은 아닌데 상대방이 너무 못하네요. 방어형 도움, 처치기 오십 퍼센트.
아무튼 네, 시즌 텐부터 적용이 될 예정인 브리기테 한번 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